다 까볼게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슝슝. 여기에서 슝! 이제 좀 있으면 끝나겠죠? 여기만 남았어요. 자, 이제 끝납니다. 슝! 아! 다 깠어요, 여러분. 짜자잔. 아이고! 떨어졌네요, 계속. 미끄러워요. 그럼 다 깐 건 여기에다가 둔다고 했죠. 한 개 더 깔게요. 뭐를 깔까요? 이번엔 요거를 까보죠. 통통, 통통, 똑똑똑. 누가 있나 한번 볼까요?
누가 있을까요? 와, 메추리알이 있네요. 아주 맛있겠어요. 제가 메추리알을 좀 좋아해요. 하얀 색깔 말고 그 무슨 갈색 같은 색깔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음, 먹는 게 좋아해요. 자, 이제 또 다 깝니다. 다 깠습니다. 여러분도 한 입 먹어볼래요? 냠냠냠냠 맛있죠? 음. 여러분, 음, 이것도 좀 까볼게요. 마지막. 여러분, 여기에는 엄청 많죠? 가족들이랑 까가지고 완전 많아요. 세 명. 우리 가족은 네 명이에요. 엄마, 아빠, 오빠, 나. 이렇게죠? 그럼 이것도 톡톡 이렇게 까가지고 쭉 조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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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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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볼게요. 좀 으아. 여기에 노른자도 있네요. 자, 우와! 구독과 좋아요를 안 말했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꼭 눌러줘야 돼요. 필수! 알림도 눌러주세요. 이렇게요. 꼭! 저는 그럼 아까 전에 그게 마지막이라고 했죠? 마지막은 마지막이니까 그럼 오늘은 좀 빨리 끝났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게 만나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빨리빨리 천 명이 돼야 돼요. 그럼 컴퓨터로 못해요. No no no. 그러니까 빨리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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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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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럼 안녕. 이 탄이 나왔습니다. 왜 빨리 나왔냐고요? 아닙니다. 자, 원래는 어떻 원래는 이렇게 통통 해가지고 쭉 이렇게 깠잖아요. 근데 우리 아빠가 다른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저의 방법은 이거예요. 우리 엄마랑 이모의 방법은 이거예요. 통통. 우리 오빠랑 이모랑 엄마의 방법은 통통이고요. 우리 아빠는 혼자.
혼자 톡톡 이거예요. 그럼 해볼까요? 잘 안 까지고요. 안 까져요, 잘. 어, 됐네요. 그럼 이거 말고, 자, 오, 까져요. 저의 손이 좀 날카로워가지고 아주 여러분 이거 한 번에 까보겠습니다. 호잇. 여러분은 장, 여러분은 장조림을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영상도 빨리 끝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 탄이랑 이 탄이랑 한 번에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 탄은 빨리 보고 일 탄을 바로 보고 바로 본 다음, 아, 잘못 말했네요. 편집을 할 거예요. 잘못 말했어요. 음, 그럼 이거 마지막 음, 뭐가 더 잘 까졌죠? 이게 더 잘 까졌습니다. 아잉, 아주 잘 까지고 있어. 제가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엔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말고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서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은. 어, 아, 저는 살입니다. 저는 여덟 살입니다. 이름은 말하지 못합니다. 이름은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이름 아는 분들은 여러분 좀 있으면 우리 유튜브가 제, 저의 별명으로 바꿀 겁니다. 어, 진진이의 상상놀이터로. 진진이는 그냥 저의 엄마가 그냥 만들었어요. 아! 근데 맨날 맨날 원래 이름으로 부르죠. 끝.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코로나 바이러스 꼭꼭 조심하세요. 걸리면 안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유행이니까 마스크 꼭 착용, 손도 깨끗하게 씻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그럼 안녕, 주인님입니다. 안녕.